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지난 삼월 울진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에게는 더욱 야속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 보금자리 마련이 힘든 가운데 당장 전기요금 걱정에 혹독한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삼월 산불 피해를 입은 경북 울진의 한 산간 마을입니다. 컨테이너 임시주택에 이재민들이 머문 지 십 개월째. 찬바람이 들어올까 컨테이너마다 보온을 위해 비닐을 둘렀지만 역부족입니다. 상수도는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으며 수도관을 녹입니다.
고쳐가지고 그래 물 먹고 이불, 이불 갖다가 덮어놓고 그 어지 말았고.
한낮에도 이곳 기온은 영 도 안팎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산불 이재민들은 이곳 컨테이너에서 생활하며 추위를 견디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걱정에 난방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전기 난방시설이지만 이재민들이 전기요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월 이십만 원까지로 제한돼 있습니다.
저녁에 잠깐 두 시간, 새벽에 두 시간 요래밖에 안 틀어요. 잠깐 잠깐.
이재민 백팔십여 가구 가운데 새로 집을 지은 이재민은 열 가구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재민 대부분이 경제적 능력이 낮은 고령층인데다 건축 자재값이 나날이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재민들이 받은 정부 지원금과 국민성금은 가구당 적게는 구천만 원, 많게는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전혀 수입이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빨리 음, 사 차 지원금, 아, 이거, 어, 주택에 관한 것만큼은 좀 빨리 해결해 주십사.
이재민들이 컨테이너 주택에서 머물 수 있는 기간은 최대 이 년. 추운 겨울 이재민들의 근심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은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큰 공을 세운 무의공 박의장 선생을 기리는 건물이 국가민속문화재가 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영덕군 창수면에 있는 영덕 무안박씨 희암제사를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했습니다. 희암제사는 임진왜란 당시 경주성 전투에서 왜군을 무찌른 무의공 박의장 선생을 기리기 위해 건립됐으며 불교식에서 유교식 묘제사로 넘어가는 당시 사회 변화상을 고스란히 담은 문화유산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내년 울릉군 본 예산이 이천사백이십억 원 규모로 확정됐습니다. 울릉군 의회는 이천이십삼 년도 울릉군 본 예산을 일반 회계 이천삼백팔십오억 원, 특별회계는 삼십오억 원으로 확정 의결했습니다. 이는 올해 예산보다 이백이십억 원 증가한 규모입니다. 주요 사업 예산을 보면 지역 소멸 대응기금 사업에 백이십구억 원, 급경사지 붕괴 위험 정비 백육억 원, 어촌 뉴딜 사업에 칠십삼억 원, 도동에서 저동 관광지 연계순환도로 개설에 오십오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지금까지 포항이었습니다.